좋다. 오늘은 어느 곳에서 지친 몸을 쉬어나 볼까. 갈 곳도 없는 나그네 또 하루가 가는구나. 아, 일일 이불 삼아 밤이슬을 벽에 삼아 지친 몸을 달래면서 잠이 든 집신세. 아침 해가 뜰 때까지 꿈속에서 별을 찾는다. 아이고 좋다. 어서오세요. 오늘이 어느 곳에서 지친 몸을 쉬어나 볼까. 사랑 찾는 나그네 또 하루가 가는구나. 밤별이 친구 삼아 돌벌레를 벗을 삼아 지친 몸을 달래면서 잠이 든 집신세.
아침 해가 뜰 때까지 꿈속에서 별을 찾는 날 삼촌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아유, 야, 우리 삼촌이 세 곡을 부를 때, 아유, 우리 언니들 박수를 쳐주시네. 감사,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아유, 네, 아유, 아유, 그냥 그냥 부담스러워 죽겠네. 아유, 그렇지. <laughs> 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노래를만 부르면은 그리고 좀 이상해. 그래서 우리 난타 한번 쳐드릴게요. 우리 식구들이 다 나와서 북소리, 장구소리 들려드릴게요. 북소리, 장구소리를 귀에 담아가지고 집에 들어가면은 집에 들어가는 동시에 복 들어가. 우리 옛날 악기가 왜 사연이 있는지 알아요? 다 옛날 분들이 왜 썼냐면 사연이 있어서 쓴 거예요. 다 복 들어가라고 북소리, 장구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북소리, 장구소리를 귀에 담아가지고 들어가시면은 복 들어가고 건강 들어가고 가족 간에 화목 들어가고 우리 대대 삼 대가 그냥 쫙 일이 잘 풀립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난타 한번 갑니다. 우리 평행선이라는 곡으로 우리 신나게 난타 한번 가고, 잘한다고 하면 끝났을 때 또 앵콜 하면은 하루 종일 우리 난타 한번 쳐드리자. 나는 또 깽가리 한번 칠게요. 네네네네네. 이거는 이거는 예. 아, 탬버린 가지고 나 그건 잘 못해가지고 자꾸 깽가리. <laughs> 그렇죠. 그래, 감사합니다. 탬버린도 있잖아, 이모야. 잘 쳐야 돼. 예. 어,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평행선이라는 곡으로 우리 난타 한번 갑니다. 잘하고 박수면서 박수 가자, 함성 가자, 음악 가자. 지금.
차렷 경례. 난 다 끝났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우리 삼촌은 우리 국장구 칠 때 사진을 카메라를 아니 동영상을 찍으신 거죠? 잘 찍었겠다, 그죠? 잘 나왔지 뭐. 어, 그래요. 보니까 아주 동영상을 잘 찍겠네 보니까. 야, 그래서 앵콜이 없는 관계로 우리 이제 <laughs> 에, 에, 국장으로는 나한테는 좀 이따가 쳐야 되겠지 뭐, 그죠? 그죠? 그러면 앵콜이 없는 관계로 노래 하나 더 할게요. 아, 이 노래는 우리 진성 선배님 노래 하나 더 할게요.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는 노래, 우리 대한민국 국민가요라고 볼 수 있는 노래 안동역에서 갑니다. 잘하고 박수면서 안동역 갑니다. 우리 학생들은 여기가 절대로 우리 이득이 절대 안 되는데, 그지? 어, 그냥 여기 와 있네. 어, 그냥 떼고지로 와 있네. 어, 그지 앞에 떼고지로 와 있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안동역 갑니다. 잘하고 박수면서 음악 가죠. 얼씨구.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내 새벽 첫눈이 내리는 날 시흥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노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맘에 엄마야 박수 한번 쳐줘. 아이고 너 좋다. 엄마가 박수 소원이 없겠다. 아이고. 어차피 지워야 사랑이 꿈이었네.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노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살려 경례. 음, 엄마 이럴 때 박수 쳐줘. 그래야지 좋아해. 에, 그지? 우리 이제 노래 들을만 하지 엄마야. 어. 박수는 나의 건강에도 좋아. 손바닥에 오장육부가 들어있어서 박수만 많이 치면은 혈액순환도 잘 되고 치매도 없어지고 심경근색 다 병 다 물러가. 이 손바닥에 오장육부 들어서 손바닥 박수만 치면 건강해 건강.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치는 거니까 엄마야 많이 쳐줘. 어, 그렇지. 어, 그래요. 어, 애들이 이렇게 말이 많네. <laughs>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그래도 아, 아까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썰렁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엄마 아빠들이 와 나와주니까 그래도 분위기가 살아. 어. 이렇게 잔칫날은 사람이 와글와글 해야 돼. 그리고 여기 있잖아. 여기는 우리 큰, 큰 누나네 집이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식사도 하셔. 어, 어, 오늘은 있지. 절대 집에서 자신물에 손 담그지 말어. 응, 손에 물집 생기고 습진 생겨. 그러니까 오늘은 좀 집에서 손 담그지 말고 여기 우리 집에 와서 식사도 하고, 오늘은 또 내일 또 일요일이잖아. 그러니까 또 간단하게 친지분과 가족분과 소주 한 잔 마시고 맥주 한 잔 마셔도 좋은 날이요. 아주 절대 뭐 부담이 안 가는 날이지 뭐. 네. 그래 이따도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그래요. 아시죠? 네, 그러면 우리 엄마들이 계시니까 또 이렇게 엄마들이 좋아하는 노래 이미자 노래 내가 하나 더 해드릴게. 내가 이미자 가수님도 노래 잘하지만 나도 이미자 가수님만큼 노래 부를 줄 알아. 여자의 생 하나 불러줄게. 내가 엄마야 잘할게. 잘해드릴게. 자, 그러면은 우리 이미자의 여자의 생 한번 갑니다. 잘하고 박수면서 여자의 생 가자. 박수 가자. 차렷 경례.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소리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 나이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잘한다. 아이고 좋다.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롭고도 슬퍼도 여자 인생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야 빗달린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너희의 눈물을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차렷 경례. 아유, 감사합니다. 이럴 때 박수 쳐줘야죠, 엄마야. 아유, 그렇죠. 그래도 들을만 해줘, 엄마야. 아, 그래, 감사합니다. 혹시 엄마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응, 생각이 안 나지, 뭐, 그지? 응, 누가 이렇게 뭐 물어보면은 생각이 안 나. 어, 그래서, 어, 갑자기 내 이름을 물어볼 때도 생각 안 날 때가 있는데, 뭐, 그죠? 어, 그러니까 생각이 안 나. 그리고 또, 이 엄마들은 물어보면 그냥 아무거나 신나는 거 해. 그러더라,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신나는 거 한번 해, 이제. 우리 삼촌은, 아, 삼촌 진짜 잘생기셨다. 어. 옆에 계신 분이 우리 사모님이시지? 어, 그분 두 분이랑 아주 그냥, 그냥, 어, 사모님은 예쁘시고 사장님은 잘생기셨네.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사장님, 우리 엄마한테 아까는 여자 인생이 맞는 노래고, 우리 옆에 있는 사장님한테 맞는 노래 하나 해드릴게요. 우리 사랑은 무죄라는 노래 있어. 그거 하나 해드릴게요. 예, 그래요. 그러면 사랑은 무죄 한번 갑니다. 우리 삼촌 박수 한번 쳐줘. 그렇죠, 그렇지. 사랑하고 박수 치면서 경례 음악 갑니다. 경례. 어이씨, 좋다. 너무나 보고 싶어서 도무지 잊지 못해서 한동안 힘이 들어서 내내 가슴을 알았어. 내 모습 불쌍했는지 하늘이 동동했는지 그녀를 다시 만나서 파티가 열린 그 밤에 하지만 우리 서로 가까이 갈 수 없는 이유로 운명의 장난 앞에서 말없이 바라볼 뿐 달라진 사랑이라도 현실에 옷을 벗어버리고 죽어도 후회 없이 사랑에 빠지고 싶다. 한 잔의 술에 취해서 음악이 비틀거릴 때 열정의 리듬 속에서 우리는 보고 있었지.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이러다 멈출 것 같아 마음이 가는 곳으로 왜 난 갈 수가 없는지. 이 길은 이 느낌대로 가슴이 차오르는 이대로 들끓는 나의 마음이 너에게 주고 싶다. 영화의 한 장면처럼 당당히 그녀에게 다가가 이젠 말하고 싶다. 사랑이 무죄라는 걸 이젠 말하고 싶다. 사랑은 무죄라는 걸. 차렷 경례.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유 우리 어른들보다 어린이들이 더 열정이네 아주 그냥. <laughs> 아, 그래요. 저희가 물 한 잔 마시고 저희가 이제 노, 노래만 많이 하면 저기 하니까 저희가 물 한 잔 마시고 또 인사드릴게요. 우리 저기 여러분들 쭉 한 바퀴 들고 돌고 오셨다가 음악 소리가 나면 다시 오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삼촌, 이모야 박수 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따가 와서 또 우리 또 딴 식구 할 때도 또 많이 박수 쳐주세요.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